계약이 끝나고 나서 임차인이 이제 무단 점유 사용을 한다 할 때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하냐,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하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논란이 많이 되고 있었는데요. 자, 임대차 계약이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임차인이 점유 사용을 한단 말이죠. 아까는 우리가 점유는 하되 사용 수익하지 않은 이런 경우를 이야기했잖아요. 이거는 점유 사용을 합니다. 그냥 점유 사용을 하는데 이 점유 사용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사실은 예전에 이제 논의, 예전에 상식은 아니, 당연히 그게 부당이득이지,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계약 기간이 끝나고 그 다음에 사용 수익을 한다 라고 하면 돈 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부당이득이지 뭐냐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생각을 해왔었는데, 최근에 이를 부정하는 대법원 판결이 선고가 됐어요. 조금 이게 깜짝 놀라는 이슈가 됐는데, 요 판결을 잘 분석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법원 2023년에 선고된 판결인데요. 이게 이제 반소 사건만 남았습니다. 본소 사건은 없어지고 반소 임대차 보증금 반환 사건인데, 이게 그 본소 부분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사건 형태가 이제 본소가 안 나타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읽어봐도 본소가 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일반적인 경우처럼 임대인이 임차인 상대로 명도 사건을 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청구라고 하는 반소, 이런 형태가 아닐까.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건물 명도 청구가 이제 본소가 아닐까 이렇게 짐작이 되는데요. 자, 이게 부당이득 반환이 사용 수익한다고 해서 부당이득 반환이 성립하기가 어렵다라고 결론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자, 왜냐? 이게 이제 임대차 보호법 때문이거든요. 임대차 보호법에 뭐라 되어 있냐면, 이거는 이제 상가기 때문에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도 똑같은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리는 지금 주택임대차 보호법까지 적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조문이냐라고 하면은 9조 2항입니다. 상임법 9조 2항에 의하면 임차인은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가 존속하는 것으로 의제된다. 이것은 요 조문 때문인데요. 이것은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그 임대차 관계가 유지된다.
임대차 관계가 존속하는 것으로 의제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보증금을 다 돌려받기 전까지는 그것을 점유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그 부당이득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게 이제 종전의 일반적인 생각하고 조금 달리 판단을 한 그런 경우입니다. 이 법 조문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원심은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인정을 했죠. 인정을 했죠. 그런데 이제 이 원심은 통상적인 어떤 판단이거든요. 똑같은 예전에 일반적으로 이제 통용되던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보시면은 이게 원래 차임이 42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임대차 종료되고 나서 감정을 해보니까 1,300만 원 이상이 나온 거예요. 감정이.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시세에 따라서 1,300만 원의 부당이득을 해야 돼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원심이 대법원에 올라가서 그게 깨진 거예요. 깨진 겁니다. 왜냐? 부당이득이 아니다. 부당이득의 논리가 성립될 수 없다. 왜냐? 보증금을 못 돌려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본 겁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논리로 이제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손해배상. 그죠? 근데 일단 원심의 판단은 부당이득으로서 1,300만 원을 물어라 라고 했는데, 부당이득이 자체가 안 된다라고 대법원이 이렇게 판단해 버린 거예요. 그죠? 이 상위법 9조 기간 2항입니다. 임대차가 종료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 돌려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라고 했기 때문에 보증금 못 돌려받으면 임대차 관계는 그대로 유지된다. 그러면 임대차 관계에서 그대로 쓰는 거니까 그게 왜 부당이득이냐? 법률상 원인 없는 경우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이 판결은 기존의 어떤 실무 관행 또는 기존의 관념, 통념 이런 부분을 좀 깨는 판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이 판결에 대해서 많이들 놀래고 그랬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당이득을 부정하는 근거가 상위법 9조 2항이기 때문에 동일한 취지의 규정인 존재하는 주택임대차 부분에도 같은 논리가 적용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4조 2항이죠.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대 해석으로 보자 그러면 이런 취지의 규정을 두고 있지 않은 토지 임대차 같은 경우는 달리 해석될 가능성이 큽니다. 달리 해석될. 그러니까 보증금 돌려받기 전까지는 임대차 관계 존속되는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규정이 토지 임대차에는 없죠. 그래서 토지 임대차에는 다르게 해석될 가능성이 크다. 부당이득이 성립되는 것으로 보증금 돌려받지 않더라도 그 무단 사용하고 있는 그런 부분은 부당이득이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라고 하는 설시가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판시 내용으로 본다 그러면 단순한 이행 제공, 야 보증금 줄 테니까 나가, 이게 아니라 이행 제공이 아니라 공탁 등의 방법으로 실제 반환하는 경우를 의미한다고 해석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렇다 그러면 상가 점포 또는 주택 임대인 입장에서는, 상가 점포 임대인이나 주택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차인에게 기존 약정 차임 이상의 시가 상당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임차인 명도 전이라도 보증금을 선지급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담, 그 다음 불공평함, 이런 부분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 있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금전 청구의 청구 원인을 부당이득 반환에 국한할 것이 아니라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로 다변화하고 이를 위한 이행 제공에 더 신경 쓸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앞서서 이야기했던 부분은 점유화돼 사용수익하지 않은 그런 경우에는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으로 가야 된다. 그 신경 써라, 이행 제공을 신경 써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온 판결에 따르면 이게 보증금 반환하지 않으면 부당이득도 안 된다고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불법행위와 손해배상 부분에 대한 이행 제공은 반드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으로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임대차의 대부분은 상가 건물 임대차나 주택 임대차 법이 적용이 되거든요. 토지 임대차라든지 뭐 이런 예외적인 경우는 뭐 퍼센티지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점유하면서 사용수익까지 하는 이런 사람에 대해서 부당이득 청구하기 위해서는 이행 제공까지 해야 되는, 왜냐하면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부당이득이 안 되기 때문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으로 구성을 하려 그러면 이행 제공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